지에이치 신소재. 자, 이십일선 이제 들었고요. 어, 신호 떨어졌네, 일봉상에. 예. 기업 분석 들어가서 볼게요. 자산 대비 사십사 퍼센트 저평가, 사백십육억짜리 회사고요. 어, 올라가겠네요. 올해 실적은 적자인데, 어, 당기순이익은 적자가 나왔는데, 어, 올릴 수 있을 것 같네. 지수만 올라간다면 올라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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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무구조는 좀 적자인데 이왕이면 흑자 회사를 좀 찾아요. 일단 시총이 작으니까 툭툭 치고 좀 가, 가겠네요. 어. 자, 일단은 여기를 한번 가시오. 어. 조금 뭐 쌍바닥을 이십 일 쌍바닥을 그리고 갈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중요한 건 올라가겠네요. 어, 이 자리를 향해서 어, 삼천오백 원을 향해서 또 한번 가겠네요. 자, 얘도 올라가기 전에 어디에 들어가야 되나? 자, 이 자리 신호로, 신호가 어디 줬나 한번 봅시다. 이 자리 신호 떨어졌네. 어저께 떨어졌네요. 천오백이십오 원. 약 오십 원 올라갔네. 네, 지훈님 잘했어요.